겁나 때려라. 너는 백날 때려라. 뭐해? 거미야, 뭐해? 야, 뭐해? 죽여! 죽여! 와! 지금 언제가 낫겠지 뭐. 뭐, 이겼다! 이겼다! 이겼다, 유! 이겼. 빨리 때려, 빨리 때려! 빨리 때려! 빨리 때려! 아이고. 나서스님, 믿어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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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어! 이거 점화로 바꿔야지. 점화로 바꾸고, 조지고, 조지고, 너는 조지고. 이겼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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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! E, 빵! 끝! 나서스가 스택 200인데 혹시 와드 있냐 혹시? 한 대! 아, 아깝다 이거. 열! 아, 옷이 안 들어왔네. 아깝다. 타워 하나 깨야겠다 이거. 야, 이거 씨 완전 잘 컸는데?
잘라 먹어, 잘라 먹어야 돼. 잘라 먹어야 돼. 무리하면 안 돼, 이거. 무리하면 안 돼. 무리하면 안 돼. 제발! 내가 살아야 돼. 그렇지, 내가 살면 돼. 내가 살면 돼. 조졌다, 이거. 조졌다. 조졌다, 이거. 꽤 됐어, 넘지, 이거. 자, 바로 먹었고. 조졌지, 이제 이거. 안 돼! 안 돼! 아씨, 망했다. 아, 좆됐다, 이거. 아, 나 오버했다, 이거. 자, 내가 왔다, 내가 왔다, 내가 왔다, 내가 왔다. 내가 왔다, 내가 왔다, 내가 왔다. 나 뺀다. 나 뺀다. Jesus. 딱 좋아. 너무 좋아. 살았잖아, 내가. 내가 살았잖아. 자, 요렇게 스킬 하나 빼주고. 자, 스킬 하나 빼주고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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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내가 죽지만 하면 돼. 내가 죽지만 하면 돼. 내가 죽지만 하면 된다니까? 타워만 깨면 돼, 타워만, 타워만 깨면 돼, 타워만. 끝났지! 이거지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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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타워만 깨면 되지, 타워만! 이겼다! 이겼지! 야. 꽝! 그렇지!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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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 간다고!
뚝배기! 그렇지! 이 새끼야, 뚝배기다, 이 새끼야. 나이즈 미아. 안돼, 살려줘! 살려줘! 살았다! 뚝배기! 완콤! 자, 슬로우 걸어주고요. 아, 슬로우 안 걸었네? 아, 깨비. 이게 하나 팁이지. 봐, 피 채워졌지? mana 채워졌지? 그게 끝난 거야, 이제 이거. 잘 봐. 야, 뭐. 심지어 베인이 9kill 0death야? 어떻게 막아, 이거를. 꽝! 꽝! 안돼, 제발! 베인 세나 이기나 1대1로? 오, 자신감! 오! 우! 우! <laughs> 야, 진짜 이지하다, 이지해, 진짜. 아씨. 너 일로와. 아, 나 이 새끼 짠하게 하자. 일로와봐. 야, 일로와봐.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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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. 너 뒤졌어. 일로와. 빨리 와. 빨리 와. 아, 진짜 죽여버릴까, 진짜, 진짜. 아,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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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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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25 3콩 끝났지, 이거. 근데 이렇게 던지면 질 수도 있어, 근데.
와우. 오, 베인 수은장식 탔어? 야, 다르다잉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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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무 이지한데, 이거? 게임이?